이쁜지 나도 모르게 이렇게 차 타고 올라오면서 이 집사 일로 와봐. 개 묶어. 내가 그랬어. <laughs> 이게 내가 심어보니까 알겠어, 이게. 이게 농사 좋아하는 사람의 심정을 내가 알겠어. 아주 순수하고 깨끗한. 웃시야 왕이 귀한 도심을 얻었는데 귀한 도심을 얻은 비결이 좋은 것 좋아했다. 농사를 좋아함이었더라. 대통령이 농사를 좋아함이었더라. 근데 참 이상한 것은 이스라엘의 일대 대통령이 벤구리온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국제공항 이름은 벤구리온 공항이에요. 이스라엘은 70%가 사막이에요. 30%가 쓸만한 땅이에요. 지금도. 그때 벤구리온이 67살에 대통령을 그만두면서 이취임식을 딱 끝내요. 1대, 2대 대통령 이취임식을 딱 끝내고 끝나고 나오는 순간 덤프 트럭을 타고 그가 네게부 사막으로 달려가서 사막 속에 4평짜리 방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살면서 나는 우리나라 국토를 사막을 한 평이라도 더 옥토로 만들어 놓고 죽겠다. 그러면서 놀래봐요. 대통령 끝나는 날 네게부 사막에 가서 4평짜리 방에서 20년을 살면서 87살 죽을 때까지 그 사막에서 머물면서 그 사막을 옥토로 만들어 놓고 죽은 사람이 벤구리온이야. 일대 대통령. 그러니까 이게 웃시야의 피가 흐르나 봐. 거기에 스톤이 생겼어요. 벤구리온 스톤. 그래서 그 사막을 제가 찾아갔지요. 그랬더니 거기가 이제 그 방을 지키고 거기를 지키는 관리인이 있어요. 뚱뚱한 여자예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보는데 그 여자가 Where are you from? 어디서 오셨어요? South Korea. 한국에서 왔어요. 그랬더니 왜 당신은 벤구리온이 4평짜리에서 평생 20년을 살았는지 물어보지 않아요? 이래 나보고. 그래서 내가 미안해요. 물어봤다고 치고 대답 좀 해줘봐요. 근데 이랬지. 그랬더니 쭉 하나하나를 거기서 벤구리온의 업적들을 제게 설명을 쭉 해주는데 사막이라 사람들이 안 오니까 참 외로웠나 봐요. 내가 가서 얘기가 통하니까 쫙 얘기를 해줘.
거기서 느끼는 게 어떻게 대통령이 참 이스라엘의 대통령들 웃시야의 피가 흐르고 있구나. 감동을 많이 많이 받았어 내가. 어떻게 4평짜리에서 20년을 살면서 독일의 대통령 아데나워가 그를 존경을 했어요. 벤구리온을 존경해서 이스라엘에 왔다가 벤구리온이 사막에 있다 그러니까 만나러 가. 얼굴 보고 가야지. 그리고 사막으로 와서 그 삶을 보고 공감을 하면서 그냥 그렇게 큰 감동을 받으면서 나 여기서 자고 갈래요. 그래서 그 4평짜리에서 대통령 2명이 자. 응? 같이. 그 방 말이야. 응? 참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많거든요. 거기서 그도 참 그 이스라엘 대통령들이 그 이후에 그렇게 다 검소하게 살았다. 참 이게 우리나라에도 흐르나 봐. 전두환도 대통령 끝나고 나니까 38만 원밖에 없어. 이런 대통령은 없어. 우리 생명나무교회 성도님 여러분 있잖아요. 하나님의 귀한 도우심이 따르기를 원하시면 아멘 하세요. 우리 좋은 거 좋아해야 돼. 오늘 나쁜 거 좋아하는 사람 다 끊어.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노름도 끊고 안 좋은 데 가는 거 끊고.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날 볼 때 안 좋은 거 있잖아. 다 끊어. 지금 안 끊으려고 아멘 안 하는 거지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할게. 다 끊어버려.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하는 거 다 끊어버리고 좋은 것을 좋아해요. 좋은 거 좋아해요. 기도하는 거 좋아하고 성경 읽는 거 좋아하고, 그치? 그죠? 교회 와서 사는 거 좋아하고. 그래야 하나님이 귀한 도우심을 얻어. 그리고 웃시야는 좋은 사람을 좋아했거든. 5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래서 웃시야 왕이 정치를 하면서 딱 한 사람 그와 더불어 정치한 사람 이름이 나오는데 옆에 뒀던 사람 딱 하나 둔 사람이 스가랴인데, 스가랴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하나님의 뜻을 밝히 하는 스가랴를 옆에 둬가지고 그와 더불어 크게 하면해요, 여호와를 찾았고 이랬잖아. 응? 웃시야와 함께 정치한 사람 딱 한 사람의 이름 등장, 스가랴. 영적인 사람. 이 사람과 더불어 정치. 좋은 사람을 좋아하잖아. 여기에 다른 사람 이름은 한 명도 안 나와요. 돈 많은 사람, 무슨 뭐 간신들, 뭐 정치를 도와준 사람 한 명도 안 나와. 그의 평생 왕노릇하면서 스가랴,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귀한 도심을 얻으려고 하면요, 영적인 사람을 좋아해요. 하나님의 뜻을 밝게 하는 사람을 좋아해요. 지금 OECD 국가 가운데 우리나라가 제일 자살률이 많아요. 하루에 지금 현재 잡힌 거, 통계 잡힌 것만 우리나라 37명이 자살해요, 하루에. 비율로 봐서 우리나라가 1위야. 그런데 우리나라가 1위 자살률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 전체 도중에 제일 자살자가 많은 데가 강원도의 정선, 태백, 거기서도 그렇다고 해서 강원도 사람이 제일 많이 자살한다? 그 얘기는 아니에요. 서울 사람이 가서, 경상도 사람이 가서, 전라도 사람이, 충청도 사람이 가서 거기서 자살하는 거예요. 거기에 노름장이 있어요. 그 태백과 정선에 노름장이 있어서 가서 그냥 다 돈을 잃고서 그냥 그래서 자살들 그렇게 많이 해갖고 최고 자살이 많아 이렇게. 그래서 우리 감리교회 김석기 목사님이 자살자 예방 목회를 거기서 하고 있어요. 지난번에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왜 여기 이렇게 자살자가 많은지 내가 한번 실제로 비워드릴게. 한번 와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집회를 인도하고 2시, 오후 2시에 목요일 날 딱 갔더니, 자, 지금부터 보세요. 딱 가보니까 5,000명이 노름을 하고 있어. 목요일 날 낮 2시인데 쫙 그냥 전부 노름에 그냥 빠져 있는데 정신없어요.
목사님, 여기는 세 가지가 없어요. 시계가 없고 창문이 없고 의자가 없어요. 몇 시인지 몰라. 시계 없어. 의자가 없어. 의자에 앉으면 좋은다고 전부 서 있어야 돼. 서서 노름해야 돼. 창문이 없어. 밤인지 낮인지 몰라. 거기 와서 그냥 노름하다가 그냥 돈 다 잃어버리고 자살하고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이런 얘기를 해요. 어떤 사람이 다 돈을 잃었어요. 타고 온 자동차도 그냥 거기서 팔아갖고 그것도 다 잃었어요. 이제 남은 건 이제 마누라밖에 없어요. 돈 빌려주는 데 가서 우리 마누라 좀 잡아줘요. 그러니까 그래요. 마누라도 잡는데 돈을 주니까 우리 마누라 처녀니까 조금 더 줘요. 아, 당신 결혼한 지 얼마 됐는데요? 3년이요. 근데 처녀요? 네. 왜 처녀예요? 결혼하고 바로 일리 와갖고 3년 동안 한 번도 집에 안 갔어요. 이런데, 응? 거기서 들은 얘기야. 그렇게 노름하고 그냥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만 사귀고 말이야. 좋지 않은 것만 하고 좋지 않은 사람만 사귀고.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너 참 이쁘다, 내가 지금부터 귀한 도우심을 줄게 그러겠어? 물어봤는데 말이 말 같지 않아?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그런 사람에게 귀한 도우심을 주겠냔 말이야. 이게 좋은 거 좋아하고 좋은 사람 좋아하고, 그지? 웃시야 왕이 그래서 귀한 도우심을 받았다고 여기 나오잖아. 응? 그리고 하나님을 그렇게 좋아했잖아요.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나님이. 나 여러분에게 외치고 싶은 말, 하나님이 함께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형통하게 만들어주셨어요. 얼마 전에 제가 휴스턴에 가서 집회를 인도하고 왔는데 거기 조그만 교회가 생명나무 교회처럼 크게 성장을 해. 교회를 지어야 돼요. 땅을 찾았어요.
좋은 땅을 찾았어요. 땅 주인을 물색해가지고 거기다가 하나님의 집 성전 짓게 땅 좀 파세요. 그랬더니 안 팔아요. 왜요? 거기가 개발 지역이거든요. 앞으로 많이 오를 거예요. 나 오른 다음에 팔래요. 아유, 그래요. 미리 오른 값 줄게요. 그랬더니 아니에요. 그 정도 아니에요. 10배 정도 더 줘야 돼요. 그렇게 폭등할 지역이에요. 엄청난 돈이니까 살 수가 없어요. 근데 거기다 교회를 꼭 지고 싶은 자리야. 그러니까 교인들이 의논해가지고 그 옆에 땅을 빌려가지고 거기다 목조 건물 교회를 지었어요. 임시로, 나무로 뚝딱뚝딱 임시로 지어가지고 온 교인들이 거기서 예배드리면서 그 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저 땅을 주세요. 교회 짓게. 저 땅을 주세요. 하나님의 성전 짓게. 그리고 맹렬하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이 도우셔 주세요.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나님이 함께 해야 돼요. 막 기도하는데 어느 날 대홍수가 일어나서 물바다가 되면서 그 목조 건물 교회가 둥둥 떠가지고 그 땅에 가서 턱 앉았어. 그 땅 주인이 놀래가지고 그 땅을 기증했대. 돈 10원도 안 주고. 그래서 거기다 교회를 지었어. 다 그거 보면서 다시 한번 외칠게. 하나님이 함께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됩니다. 이런 믿음을 가져. 웃시야가 귀한 도심을 얻어 살았거든. 그 이유는 세 가지였으니 시작. 분명히 본문에 나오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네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자, 처음, 나중 이렇게 썼어. 처음과 나중. 아, 처음도 좋고 나중도 좋은 사람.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좋아. 아브라함 같은 사람. 그냥 시작부터 끝까지 다 좋아. 서자를 동방으로 보내라. 그리고 끝나, 그죠? 처음도 나쁘고 나중도 나쁜 사람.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나쁜 놈이 있어. 아주 종자가. 헤롯과 같은 사람. 근데 처음은 나빴는데 나중에 좋은 사람이 있어. 얼른 대봐. 처음에는 아주 나쁜 사람이 돼요. 나중에 좋은 사람이 돼요. 바울, 그지? 예수님 사람들 때려 죽이다가 예수님의 최고의 사도가 돼요. 처음에는 사탄이었어, 그지? 그 나중에 크리스찬이 돼. 이런 사람을 미국에서는 사리스찬이라고 그래.
안 통했다, 그지? 사탄이었다가 크리스찬이 돼요. 앞에는 사탄인데 뒤에는 크리스찬이야. 사리시찬이라고 그래요. 어떤 사람은 사전을 찾아봐. 사리시찬이 있어. 사탄이었다 크리스찬이 된 사람. 근데 처음에는 좋았다가 나중에 아주 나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가룟유다 같은 사람, 아나니아 삽비라 같은 사람. 그냥 참 좋았다가 그냥 나빠져. 처음에는 크리스찬인데 나중에 사탄이 돼버려. 이런 사람을 크리스탄이라고 그래요. 자, 지금까지 내가 성경을 보면서 웃시야가 좋은 점만 얘기했는데 웃시야가 이런 사람이야. 52년 동안 이렇게 좋아. 52년 동안 이렇게 좋다가 나중에 사탄이 돼갖고 죽어버려. 웃시야가. 자, 16절부터 보세요. 아, 그가 강성하여 짐에, 지금부터 나쁜 얘기만 쭉 나옵니다. 15절까지 하나님의 귀한 도우심으로도 강성하게 됐다는 얘기잖아. 16절부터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지금부터 슬슬 이상해지죠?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분향을 왕이 할 수 있다 없다? 누구만 한다? 제사장만 한다. 지가 제사장 노릇을 하는 거야. 교만해가지고 전부 이렇게 나오죠? 17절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몇 명을 데리고, 다 같이 몇 명이요? 제사장이 모두 24,000명이야. 24,000명의 제사장 가운데 왕에게 대들 사람, 목숨 걸 사람을 나와! 그랬더니 80명이 나와. 지금 웃시야 왕이 성전에 들어가서 지가 분향을 해. 분향은 제사장만 하는 거고 왕은 못 하는 건데. 그러니까 80명을 데려가서 그 뒤를 따라 들어가서 웃시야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너 못해! 제사장해야 돼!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바른 소리 탁 하는 거예요. 웃시야 왕이여, 교만하지 말아요. 분향하는 제사장들이 하는 건데 당신이 어떻게 거기 들어가서, 들어가지 못하는 데 들어가서 분향해요? 용맹한 자 80명 데리고 들어가서 탁 왕에게 대드는 거야. 그 왕의 한마디면 사람 다 잡아 죽이고 이러잖아. 2,400명 중, 24,000명 중에 80명 이렇게 용맹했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그랬더니 18절. 그래, 분향하기에 구별하면 아론 자녀의 잘판이 성소에서 나가소서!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했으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다. 그랬더니 19절. 웃시야가 손으로 뭐를 잡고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다 같이 뭐를 내니? 화를 확 내는 거야. 니까지 놈의 새끼들이 뭔데? 화를 내니. 그러니까 제장에게 다 같이 뭐 낼 때? 하나님의 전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뭐가 생겼어요? 나병, 문둥병이 생겼어. 한번 여러분 그림을 그려봐. 그 왕이 교만해가지고 이제는 다 목사들도 제쳐놓고 지가 나가서 껍적대면서 분향하려고 탁 할 때 80명이 딱 들어가서 그거 목사들이 할 일이지 당신이 할 일 아니에요. 교만해요. 나가야 돼요. 외치니까 향로를 붙잡고 니까지 놈들이 뭔데? 그리고 화를 낼 때 이마에 문둥병, 나병이 생긴지라. 문둥 환자가 됐어. 그래가지고 그 다음 말 읽어봐. 20절. 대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장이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누가 쳤어요? 하나님이 도와주다가 하나님이 치는 거야. 교만하고 화 부리고 혈기 부리고 말이야. 못돼졌으니까 그냥 하나님이 치시니까 말이야. 왕도 속히 나가니라. 웃시야 왕이 다 같이 언제까지? 죽는 날까지. 죽는 날까지. 꼴까닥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고침 못 받았어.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겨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감옥이야. 문둥병 걸리니까 참 감옥에다가 가뒀어. 저쪽에다 가둬놓은 거야, 왕을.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그래서 아들이 왕이 돼. 그래가지고 22절 웃시야 왕의 남은 시종행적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아니에요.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는 나병 환자라여 왕들의 묘실에 접한 땅 곧 그의 조상들의 곁에 장사하니라. 그러니까 왕의 묘실에 묻지 못하고 저 동네 밖에다가 묻었어. 나병 환자로 죽으니까 저 밖에다 개처럼 묻었어. 그래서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참 여러분 뭘 느낍니까? 웃시야 왕이 처음에는 그렇게 잘하다가 나중에는 그냥 완전 사탄이 돼가지고, 크리스찬이 사탄이 돼가지고, 크리스탄이야. 그래가지고 그냥 문둥병 걸려가지고 저 왕의 묘실에도 못 묻고 저 동구 밖에다가 묻었던, 개처럼 묻어갖고 그렇게 죽었던 웃시야 왕의 아유 결론이 안 좋아서 안 좋아. 응? 이렇게 죽은 게 웃시야 왕이야. 저 여러분에게 외칠게요. 한번 크게 아멘 하세요. 끝이 좋아야 좋은 거예요. 아멘 하세요. 끝이 좋아야 좋은 거예요. 그제? 오늘보다 내일이 좋아야 돼요. 출생보다 죽음이 좋아야 돼요. 금년도 이제 2주 남았죠? 끝이 좋아야 돼요. 자, 끝이 좋아야 돼. 참 우리 생명나무교회는 금년도에 마지막에 이렇게 다음 주는 성탄절 주간이라 부흥회하는 교회 없어. 어디도 없어, 부흥회하는 교회. 여기 요 마지막 주간, 요 마지막 주간에 다 부흥회하면서 금년 2017년도를 멋지게 끝내는 여러분의 교회, 아름다운 교회죠. 한번 세 번만 아멘해요. 끝이 좋아야 돼요. 끝이 좋아야 돼요. 끝이 좋아야 돼요. 시작은 좀 나빴어도 끝이 좋으면 좋은 거야. 근데 시작이 좋았어도 끝이 나쁘면 나쁜 거야. 웃시야 왕이 끝이 나빴어. 결론은 나쁜 사람이야. 이번 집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지금까지 생애보다 지금부터의 생애가 더 도와주는, 더 좋아지는 은총이 주님의 이름으로 있을지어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오늘도 제가 품에 안고 그냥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눈이 오고 미끄러운 길, 춥고 험한 길, 그렇지만 이렇게 새벽기도 많이 나와서 같이 은혜 나누게 하며 감사합니다. 낮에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하나님 축복해 주셔서 오늘도 눈을 뜬 이 순간부터 잠자리에 드는 그 순간까지 좋은 일, 기이한 일들만 그림자처럼 따르게 하옵소서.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이 저들에게 계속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웃시야 왕이 귀한 도심으로도 그렇게 처음에는 잘했지만 나중에 교만해져 가지고 하나님의 저주하신 가운데 문둥병자가 되어 죽는 날까지 고침받지 못하고 쫓겨나 동구 밖에 묻혔습니다. 비참한 생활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끝이 좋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드려진 예물 이종이 품에 안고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축복기도 하오니 하나님 드린 손길 다 일일이 축복하셔서 귀한 도우심이 정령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하셨사오니 오늘도 부르짖는 우리에게 응답으로 갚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